예, 누를까요?
예, 누르세요.
네.
예, 저도 지금 녹화 들어갔거든요.
네. 눌러요, 선생님? 저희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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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세요. 누르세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근데 따로따로 치면 안 되지. 한꺼번에 쳐야지. 그렇지. 그럼 이제 제가 여기서 지금부터 녹화를 실시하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소리에 맞춰서 편집이 들어가면 돼요. 어차피 그렇게 하면 되니까. 지금 녹화 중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녹화 중이고 옆에 선생님 자리에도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고요. 그러면 이 테이프하고 저 테이프하고 테이프라고 제가 이제 표현했지만 파일을 가져와서 영상 편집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중간에서 촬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전체를. 네. 저 뒤에 카메라도 좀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앞에 있는 카메라나 저 뒤에 있는 카메라를 메인으로 잡고 그 사이에 이 사람 저 사람 양손에 양쪽에 화면이 나오니까 그렇잖아요. 그분이 답변하는 모습이 촬영이 되면 그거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오 곱하기 삼은 예, 예. 그러면 이제 십오 하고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오 곱하기 삼을 하고 말로 했으니까 자막이 떠야 되겠죠. 자막이. 자막이. 아까 그거 요리 코너 같은 거 맛방 같은 거 할 때 뭐 뭐 뭐 뭐 자막이 들어간 것처럼 그럼 오 곱하기 삼은 하면 십오 하고 답변하는 거를 뭐 말풍선을 담아도 되고요. 그렇죠. 그럼 이제 선생님이 또 한번 해보세요. 카메라를 보시고 음, 멘트 한번 해보세요.
사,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 맞나요? 사구 삼십육? 예. 예. 이렇게 해서 서로 이제 얘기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뭐 구구단 게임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시사 논쟁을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환경이. 처음에 백 분 토론을 준비했었어요. 백 사람을 모셔다가 <laughs> 토론을 하자. 백 분간 얘기하는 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한 오 분 얘기하고 나머지 구십오 분은 <laughs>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두 사람 토론했으니까 마흔여덟 분만, 아, 아흔여덟 분만 다시 모셔서 토론하자 이런 거로 얘기를 꾸며봤는데 그것도 좀 황당하고 그렇죠. 예. 그러면 이렇게 하잖아요. 한 사람이 마이크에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를 하겠죠. 사실은 우리가 쇼프로 할 때도 카메라가 다 있어요. 연예인이 여덟 명이 나오면 여덟 명의 브이제이가 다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담당하는, 저를 담당하는 브이제이가 저를 촬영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출연하신 분은 이쪽에 출연하신 담당 브이제이가 촬영을 하실 테고, 그럼 이 전체를 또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전체. 그 카메라 따로 있고. 보통 카메라 감독님이 그 방송을 촬영을 하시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먹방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먹방.
카메라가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화면이 이쪽에 돌아와서 한번 보셔도 돼요. 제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쪽 화면도 한번 보세요. 지금 제 거는 마이크가 꽂혀 있어 갖고 화면을 그
그럼 저는 계속 계속 이걸 봐야 돼요?
돌려, 돌리기가 좀 불편한데.
계속?
예, 선생님 앞에 거 보세요. 예, 이거 보셔도 되는데 선생님은 제 화면에 안 나오죠.
이거 보지 말고?
고개 한번 이쪽에 한번 와서 보세요.
아, 아, 한 명씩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더 오셔야 돼, 더.
아, 한 명씩.
더 오셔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제 키에 맞춘 거니까는. 저는 이제 이렇게 고개 돌리면 가잖아요. 그렇죠?
아, 네.
고개 가잖아요. 그러면 먹방 같은 거 할 때는 여기 음식을 싸놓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안 되니까는 줌을 풀겠죠. 이렇게. 줌을 풀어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음식도 싸놓고 마이크는 뭐 스탠드 마이크를 쓰던 condensing 마이크에서 핀 마이크를 쓰던 간에 요 가까이 어디다 둬야 되게 아삭아삭 소리가 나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겠죠. 그럼 보시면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 그래요. 아, 요거는 뭔데요? 하고 젓가락으로 집어가지고 카메라 좀 가까이 대죠. 보시라고. 그렇죠. 이제 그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럼 둘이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둘이 할 때는. 둘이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먹방을 둘이서 하면.
카메라도 두 대 해야죠.
카메라가 보통 세 대가 들어가죠. 저, 저, 이거 지금처럼.
여기 가운데 게 두 명 다 촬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중앙에 있는 카메라가 두 사람을 황-, 촬영을 하는 거고요. 각각의 카메라는 예를 들어서 대각선으로 찍어도 돼요. 대각선으로. 왜냐면 말을 할 때 엇갈려서 이렇게 쳐다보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메라가 저를 촬영한다 그러는데 제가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옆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대각선 방향에 있는 카메라가 저를 촬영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가 왼쪽에 계신 분을 촬영하는 거죠.
음,
그래야 서로 고개를 보고 얼굴을 쳐다보고 어 이게 맛있네 저게 맛있네 얘기할 때 대각선 방향에서 사진을 찍어야 영상을 촬영해야 가리는 부분이 없는 거죠. 그렇죠. 음. 대충 이해되시겠어요?
네.
어떻게 대각선 방향으로 촬영한다는 거. 중앙의 메인 카메라는 두 사람 전체를 보는 거고. 그렇죠. 음. 근데 지금 여기 우리 찍히고 있잖아요, 선생님.
네.
그러면 지금 얼굴이 찍히는 거는 유튜브에 올라가도 된다는 전제하에 오신 거죠?
네?
유튜브에 올라가면 안 돼요?
정말요? 아, 올려주세요. 아, 네.
<laughs>
그 나중에 롤 모델로 봐주세요.
유튜브에 올리면 안 돼요 라고 하면 이제 지금 방송 촬영한 거 다 정리하고 다시 촬영을 해야 되네.
이 사람이 두 사람이 이렇게 할 때 카메라가 오토 포커싱이 한쪽에 맞춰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수동으로 포커싱을 맞춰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보통 카메라들이 초점을 맞춰주잖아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근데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는 이런 카메라들은 초점을 잡으려고 손가락을 딱 갖다 대면요, 착각하고 스냅이 촬영된단 말이에요. 근데 근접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근접 촬영하고 있으니까 줌을 땡기기가, 줌을 땡기기가 여기서는 뭐 불편한 것도 있지만은 가까운 거리만큼 예를 들어 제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가면 초점이 깨지죠. 혼자 하는 거, 먹방을 촬영할 때는 혼자 해야 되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혼자 하게 되면은. 당연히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야 돼요. 방송국에서는 절대로 자동이라는 거 없습니다. 다 수동으로 초점을 잡아요.
어,
다 수동으로. 자동으로 잡았다가 큰일 납니다. 지, 지나가는 사람 누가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한테 초점이 잡히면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두 사람 얘기하고 있는데 카메라 사람이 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가운데 초점이 잡혀버리잖아요. 그럼 피사체가 뒤에 가버리니까 초점을 여기다 잡을 거란 말이에요. 안 되지. 사람이 살짝 초점을 흐트러졌다 하더라도 사람이 초점을 잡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수동으로 초점을 잡습니다. 방송에서는. 근데 이제 수동으로 여기서 초점을 못 잡잖아요. 누가 대신 찍어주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찍어주는 사람조차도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당연히 수동으로 하기가 어렵죠. 자동으로 해놔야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알고 내가 이 카메라 이 라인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나가면. 나가버리는 순간 여기는 지금 피사체가 가깝지만 야외에서는 저 밖에 건물이 될 수도 있고 야외 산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초점이 흐트러져 버릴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어, 촬영을 하시면 전혀 부담 없이 자, 작업은 가능할 거예요.
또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거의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에스엘알이나 이제 전용 이제 캠코더나 이런 거 보면 주광 모드로 이게 야외 같으면 주광 모드로 하는데 이 빛에 따라서 사람 얼굴 색깔이 뭐 시프리딩딩해지기도 하고 녹색기가 끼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선을 못 보겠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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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떤 질문인지 여러분 아세요? 지금 이해되셨어요?
네.
이게 뭐냐면 화이트 밸런스에 관한 말이거든요. White balance. White balance는 뭐냐면은 그 켈빈이라는 사람이 과학자인데 이 사람이 빛에 따라서 빛에 따라서 빛의 온도가 색의 온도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발견해냈어요. 괜한 거를 발견해가지고 고생을 시키는데 필름 카메라는요. 필름 카메라는 그냥 사물을 찍으면 그 빛이 들어와요. 그 색깔이. 근데 디지털은 빛을 분해해서 저장하거든요. 빛을 분해해서 저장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이건 지금 뭐 화이트보드 지금 뒤에 배경지가 있잖아요. 이게 흰색이지 않습니까?
그럼 저 뒤에 있는 벽은 무슨 색입니까? 저것도 흰색이죠? 그럼 우리 천장은 무슨 색입니까? 이것도 흰색이죠? 형광등 유리 파, 판이 붙어 있죠, 위에요. 저것도 흰색이죠? 근데 흰색이 다 다르잖아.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빛을 형광등을 비췄을 때하고 백열등을 비췄을 때하고 그 다음에 어, 땡빛을 비췄을 때하고 똑같아야 돼요. 근데 사람은 그냥 아 이게 흰색이구나 라고 인지를 해서 흰색으로 얘기를 하는데 카메라는 얘가 흰색인지 아니면 조금 더 흐린 흰색인지 밝은 흰색인지 구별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맞춰야 돼요. 다행히도 여기는 형광등이 켜져 있잖아요. 근데 지금 햇빛이 들어오죠? 햇빛이 들어오잖아요. 저 햇빛을 차단해야 돼요. 왜냐면 빛이 지금 두 가지가 들어와요. 형광등이 하나 들어있고 빛의 주광이 들어있어요. 밖에 햇빛, 햇살이 들어오잖아요. 이 두 가지가 들어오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어떤 것을 빛을 기준으로 작업할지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사람은 땡빛에 나가서도 아 이게 흰색이야 라고 인지를 하고 있던 흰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카메라는 얘가 땡빛상에서 흰색인지 아니면 뭐 별빛상에서 흰색인지 촛불을 켜놓고 흰색인지를 구별을 못한다니까. 아, 구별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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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만 한다는 거죠. 우리 눈은 그냥 다 흰색이라고 말을 하지만 그게 어렵다는 얘기죠. 그것도 이따가 실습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 카메라에서. 어, 지금 촬영 중이니까 이걸 못하니까 촬영이 끝나고 나서 편집하는 방법, 아, 편집하기 전에 그거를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형광등을 켜놓고 촬영하는 게 좋을지 백열등을 켜놓고 촬영하는 게 좋을지 그런 것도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흐린 날 촬영하는 게 좋은지 흐린 날, 흐린 날. 먹구름 낀 날 말고 해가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흐려졌어요. 그림자가 좀 덜 나오겠죠. 그렇죠? 이게 가장 좋아요. 촬영할 때. 음. 아, 제가 좀 전에 말하면서 침이 튀겼는데 이것도 촬영한 걸 보면 침 튀기는 게 나오겠죠. 그렇죠? 그럼 그거를 슬로우 비디오로 해서 어, 불순물 나가는 중 하고 그런 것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근데 그런 것들도 우리가 되게 복잡해요. 디지털은. 캠코더도 그렇고 그렇고. 예. 어, 노을 진 날, 노을 지는 날 바닷가에서 바닷가에서 해를 보면 해가 무슨 색입니까?
붉은색,
붉은색이죠. 그러면 땡빛에 이렇게 하늘을 보면 하늘이 무슨 색이에요? 해가, 해가 무슨 색이에요?
노란, 노란색?
노란색? 흰색?
아, 흰색, 흰색.
흰색? 근데 해가, 해가, 해가 색깔이 바뀌어요?
어떨 때는 파란색이, 어떨 때는 노란색이, 어떨 때는 빨간색이, 어떨 때는 흰색으로 바뀌냐고요, 해가.
네, 바뀌어요.
아, 본래 해는 안 바뀌죠.
빛은 바뀌죠.
어, 해, 해 색깔은 안 바뀌는데 주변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보이기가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다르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촬영을 할 때 가장 좋은 촬영 장소가 어딜 것 같아요? 야외에서 촬영을 한다 그러면 화보를 찍어. 우리 옆에 배우가, 대배우께서 나오셨는데 이 배우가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여름 화보를 촬영해야 돼. 비키니를 쫙 입고 찍어야 돼. 어디 가서 촬영하면 잘 나올까요?
저는
선생님 어디 가서 촬영하고 싶으세요?
비키니고요.
음.
호텔.
실내에서? 호텔 수영장에서? 어, 이유는요?
있어 보이는.
아, 호텔이 있어 보이니까.
아유,
그러면 저기 두바이, 어, 두바이 호텔, 그 막 분수가 막 이렇게 춤추는 그 한가운데다가 인공 쫙 플레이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비키니 쫙 이렇게, 그렇죠?
두바이 좋죠.
아, 우리는 지금 막 별 얘기 다 해도 됩니다. 어차피 비키니 안 입을 거고, 어, 두바이 못 갈 거니까는. 어. 그런데 대부분의 사진 작가들은 어디 가서 촬영하는지 아세요?
실내.
어?
실내.
음, 실내에서는 좀 찍기
칠레?
아니, 스튜디오.
힘들어요.
어?
스튜디오.
아니, 나 어느, 어느 동네를 갈라 그래요? 어느 나라를 갈라 그래요?
어, 어, 그 촬영
음,
어느 장소를 가서 야외에서 촬영을 해야 잘 나온다고 하니까 스튜디오 실내가 아니라 야외에서 촬영하려 그래요. 그러면 그런 야외가 있는 어느 나라를 갈 거 아닙니까?
태국 슬라웨
분위기 좋은 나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나라를 갈까요?
태국 그 슬라웨인가 거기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나라?
우리나라는 어디가 좋으냐면요, 저기 제주도 앞바다.
응.
근데 제주도 앞바다 그렇게 좀 썩 이뻐 보이진 않죠. 한라산 배경밖에 없잖아요. 성산포 쪽에 이렇게. 그리고 거기에서 비키니 바람에 촬영하면 사람들이 얼레리 하고 본단 말이야. 분위기가 아직 우리나라 분위기가 제주도 앞바다에서 비키니 바람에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와 촬영하는구나 멋있다 저 대배우인가 보다 하고 그게 아니라 어머 저게 뭐야 이 추운 날 그렇게 볼 거란 말이야.
뭐야, 하얀 바닷가에 하늘색
그래서 어딜 가느냐?
이 초록빛 뿌려지는 느낌의 바다를 있잖아요.
푸켓을 가는 거예요. 하와이, 푸켓.
그런 데서 해야 돼요.
왜? 거기 빛이 제일 좋아요.
어디 계시?
더 좋은 데가 있어요. 알려드릴게요. 남극.
남극.
남극의 빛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거기서 비키니 촬영하면 죽어요. 그렇죠. 비행기 항 이것도 노선이 많지가 않으니까 자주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푸켓이나 괌이나 이런 데예요. 거기 빛이, 빛이 공해도 우리나라보다 덜한 것도 있지만 켈빈 온도가 높아요. 빛의 켈빈 온도가.
그냥 물이, 그러니까 물이 파래요.
성산포가 한 구천 나와요. 팔, 구천 나오고요. 푸켓이나 괌이, 어, 한 만 정도 나와요. 저기 지, 남극 이런 데 가면 한 만 오천, 이만 가요.
자외선이 세다는 소리죠.
예. 아니, 자외선, 자외선은 자외선인데 문제는 빛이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거기에서 옷을, 옷 입은 걸 찍으면, 옷 입은 걸 찍으면 그 옷 색깔이 정확히 잘 나타난다는 얘기고요. 어, 그리고 화장빨도 잘 나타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실내에서, 실내에서 여러분들 불 다 꺼놓고 나서 촛불 켜놓고 사진 찍으면 어떻게 나와요?
그 실루엣이나 찍어야죠.
붉게 나와요? 붉게 나오나요?
예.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 촛 불 켜놓고 나서 사진 찍어보신 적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케이크가 흰색 케이크인데 흰색 케이크로 나옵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노란색.
노르스름하게 나와요?
주변은 검었고 여기는
음.
예.
초가 빛이 노란색이니까 노란빛 반사해서.
그렇죠. 그렇게 나오죠? 촬영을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본래 촛불 밑에서 하얀 흰 케이크를 빨간 초, 노란 초를 놓고 찍으면 빨간 초, 노란 초가 그대로 나와야 되고 케이크도 흰색이 나와요. 원래는. 원래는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카메라 설정을 못해서 그런 거죠. 그게 켈빈 온도라는 거죠. 켈빈 온도. 너무 어려우니까 이걸 색 온도로 표현하는 겁니다. 색 온도. 혹시 지금 촬영을 안 하시는 분 있으면요, 핸드폰 열어가지고요, 색 온도라는 걸 한번 찾아보세요. 화이트 밸런스라고 있어요. 화이트 밸런스. 카메라 앱에 들어가세요. 카메라 앱에 들어가서 카메라 앱을 실행하면 그 저, 이 톱니바퀴 그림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환경 설정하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얼굴 색이 시체색 나오면은, 그러니까 화장에서도 신부 조심하라는 게 시체색이잖아요.
어떻게 나와요? 선생님 핸드폰 있으시죠? 그렇죠? 핸드폰 열어가지고 한번 보세요. 음.
그렇게 되니까 신부들이
설정이요?
예, 예, 예. 환경 설정하는 거.
이렇게 빛이 몇 개가 섞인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선생님, 요 줌 있잖아요. 요 카메라 줌을
신부 결혼식 사진이 망친 적이 있어요.
좀 풀어볼게요. 그래서 두 사람이 다 나오게끔 한번, 예, 맞춰주세요. 저는 이제 제 위주로 나오지만, 어, 그래.
사진 이제 찍으라고 이렇게 하니까.
잘 됐어요.
근데 걔들은 어차피 세컨으로 사진이니까.
그렇죠. 조금만 더 꺾어주시면 저도 조금 더 나오게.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좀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이 신부 화장하는 게 시체색 이렇게 해봐야 이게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처음에 못 보겠더라고요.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오케이. 예, 예, 예. 잘 됐어요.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자, 여기 보면은 사진의 크기가 팔백만 와서 동영상은 천구백이십 해상도로 돼 있고, 여기에
화이트 배경.
어, 배터리가 없어요.
잠깐만. 어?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가 없대요?
잠깐, 잠깐 교환 좀 할게요.
예, 뭐, 안 되면 뭐 할 수 없죠 뭐. 거기까지 찍고 말아야지 뭐. 찍는 데까지만 찍어봐야죠 뭐.
예, 지금 찍었어요.
예, 저는 여기서 찍히고 있으니까, 그래서 배터리는 뭐 충분히 만땅 채워서 왔으니까. 카메라 설정에 촬영 방법은 화면 누르기, 손바닥 내밀기, 둘 다 해도 촬영이 되겠죠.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타이머,
앱이 깔려 있을 거 아니에요.
다 간단해요.
격자, 안내선, 안내선. 안내선은 좀 보고 계시는 거고요.
네.
카메라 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음량 버튼은 촬영하지 말고요.
채널이 같이 나왔죠.
확대 축소를 하세요. 그래 이걸 갖고 움직이면 여기 볼륨 조절하는 거 가지고 줌은 움직일 수 있으니까.
네, 네, 얘기 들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했을 때 볼륨을 움직이면 커지죠.
예, 아,
그렇죠? 예, 요렇게.
어,
이것도 굉장히 나쁜 건 아니에요. 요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네.
그 다음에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그게 없다.
근데 원하는 사진 만드세요.
색,
화이트 밸런스가 없어.
디지털 사당 요즘 사진은 이것도 이게 들어가요, 같아요.
<laughs> 여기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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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리고 어, 여기 좀 후레쉬가 좀 작동되게끔 해놨어요.
친구한테 빌려드려요.
후레쉬가
근데 저는 이 포토샵에서 이걸 만든 건데,
끄고 하는 게 좋아요. 끄고 하는 게. 후레쉬를 번쩍 터트리면 밝은 빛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사진이 엉망으로 나와요.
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만든 거고, 예.
음,
근데 요것도, 요 첫 화면 요거 따로 만들어 가진 건데요.
이게 좋죠. 넓게 넓게.
음,
이걸 촬영하면 넓게 나와요, 카메라가.
그래서 포토샵,
그렇죠?
어, 네.
넓게 나오잖아요, 사진이.
예.
그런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사 대 삼 해상도는 큰데 이거를 촬영하면 잘리죠.
아, 여기서, 예.
그러면 좀 틀리네.
잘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사진 안에 제가 이따가 촬영 끝나고 설명드리겠지만 카메라 앱에서 정지 사진 촬영할 때 사진의 크기는 와이드로 하세요. 와이드. 십육 대 구로 무조건. 십육 대 가장 큰 거로. 사 대 삼 비율 말고요. 십육 대 구로 촬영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예, 예.
네, 근데 이게, 네.
그래야 넓게 촬영이 되고 그거를 동영상에다 집어넣을 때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안 잘려요.
동영상 사이즈랑 같이 해줘야 돼. 비율이 똑같이 해줘야 돼요.
음,
여기 지금 그게 없어요.
근데 여기 예.
색 밸런스 치니까 그 색 보정하고 하는 게 이거 다 사진 카메라 뭐
그게 없어서 음, 화이트 밸런스가 없어요. 그냥 알아서 지가 찍는 거죠. 그렇죠? 예.
화이트 밸런스
자, 이제 지금 두 사람이 앉아가지고 사실은 좀 엉성하게 우리가 진행을 했잖아요. 그렇죠? 뭐 백 분 토론하면 이쪽에 A 진영, B 진영 중간에 사회자가 나와서 일 번 카메라 사회자 담당, 뭐 이 번 카메라는 A, B, 삼 번 카메라는 뭐 B 이렇게 해가지고 대각선으로 촬영하거나 이렇게 촬영을 하고 또 D 카메라, 네 번째 카메라가 전체 배경을 촬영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 방송국에 가보시면 저, 정확히 느낄 수가 있고요.
이 사람
그 다음에 그런 토론 같은 거 촬영하는 거 모습을 특히 일 박 이 일 같은 거 할 때 어떻게 촬영되는지를 내용도 보시지만 촬영하는 내용이 어떻게 들어갈까, 촬영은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까라는 거를 한번 염두에 보시고 코너를 한번 보세요.
다 찾는 게 아니고
그러면 더 재밌어요.
드라마 같은 경우도 어떻게 촬영을 했을까, 어떻게 편집을 했을까, 그러면 사실 드라마 제, 내용이 재미가 없지. 그 드라마를 두 번 보는 셈이에요. 드라마를 한번 보고요. 처음엔 이제 그 분위기를 보고, 두 번째 재방송을 볼 때는 어떻게 촬영을 했을까, 어떻게 편집했을까, 그 염두에 두고 한번 더 봐요. 어, 그럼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요 카메라 마이크 보이시죠? 요, 요거 빨간 거 움직이는 거 보이지? 이게, 이건 지금 이 마이크로 하는 거죠.
이거를 깔아놔 좋은가 보지 뭐.
이 마이크로. 쉽게 말하면 마이크를 좀 빼볼까요?
아니, 이거 깔라는 거 아니야?
자, 요겁니다. 요거 마이크.
깔, 깔지 말래.
이 마이크를 가까이 가서 얘기하면
카메라에 설정에 그게 색밸런스가 있으면 그 보라고 해주는
이거 보이시죠, 여기요? 네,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네.
가까이서 얘기하면 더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적게 들어가고,
색밸런스를 깔아달라고 해야 되겠다. 카메라 집에 가서.
음,
멀어지면 크게 얘기해야 되고, 가까이 때는
거기 가서 깔아달라고 하면은 그
네.
살살 얘기해도 들어가고,
다운받아서 넣어주잖아.
아니, 이거 깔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이런 마이크를 쓰는 거죠. 제가 지금 촬영하는 저
이거 공유 컴퓨터니까.
아, 하나 더 깔아줘.
녹음용 마이크랑 똑같이 이렇게. 예.
네, 네. 내 거를 또 해도 되는데,
자, 이제 마무리 질 건데요.
충전만 충전만.
네네.
내 거 계정 못 들어갔어.
선생님 그 촬영하신 영상 그 파일을 이따가 한번 줘보세요.
당연히 아시겠죠.
이거는 맞는데.
제가 복사를 할 테니까요. 예. 선생님도 그 하신 거를 제가 유에스비 메모리 드릴 테니까 하나 복사해 주세요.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제가 다음 시간에 편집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또 편집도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선생님한테 파일을 하나 다음 시간에 또 드리기로 하고. 음. 이걸 지금 이 자체 지금 막 비벼놓고 버무려놓고 마다 정리가 하나도 안 된 거를 유튜브로 올릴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이거는 우리가 지금 수업하는 거는 제가 녹화를 이렇게 합니다라고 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수업하는 거를 촬영을 해서 올리는 거지만, 지금은 막 둘이 떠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아무런 상관없이 그냥 막 올릴 수는 없죠. 제목도 넣어야 되고 중간중간 자막도 넣어야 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여러분도 그렇게 해서 한번 편집해서 올리시면 좋고. 음, 일단 오늘 제 얼굴이 촬영이 됐고 옆에 오신 선생님이 얼굴이 촬영이 됐는데, 예, 초상권은 처리하지 않을 거니까는요. 여러분도 올리셔도 돼요. 여러분 마음대로 편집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여기다 뿔 그리시면 안 돼요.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잠깐 쉬는 시간 갖고 나서요. 이어서 수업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끝났으면 물어봐야 돼.
이렇게 되면 이제 촬영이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돼.
끝났나 보자.
끌까요?